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자꾸 전화가 끊겨가지고.
남자분이시네요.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버튼을 잘못 손가락이 미끄러졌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그리고 저희는 디스트리트 코인 상담소입니다.
아, 네, 여기 이제 그 피해 제보 이런 거 하면 되는 건가요?
그럼요. 고민 있으신 것들 언제든, 얼마든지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 저희가 어떻게 불러드리면 될까요?
아, 저 말랑카우라고 불러주세요.
말랑카우 너무 귀엽네요. 네, 말랑카우님 혹시 어떤 고민 갖고 저희 상담소 찾아주셨죠?
네.
아, 그 제가 그 주변에서 리플 계속 추천해줬거든요.
네. 잠시만요. 리플이요? 네.
네네, 한 550원 정도에서 계속 사라고,
아리.
네.
이제 그 1,000원 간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샀는데, 사자마자 떨어지더라고요.
사자마자가 포인트네요.
네, 그래서 네, 사서 그래서 450원까지 가서 그때 또 이제 세일 중이라고 더 사라는 거여서.
네. 네.
아,
일단은 <laughs> 다들 지금 댓글로 한마디씩 하고 계시는데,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고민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죠? 지금 팔아야 되냐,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되냐, 이건가요?
아, 리플이 이제 나중에 뭐 이게 주변에서 은행들이 계속 쓴다고 하길래 좋다고 추천을 해줬는데 너무 떨어지고 있어서 얼굴 전망이 어떤지 좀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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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음, 네.
네, 어떻게 보시죠, 호주님?
일단은, 리플에 대해서는 저도 계속 같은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게 전망은 아직까지 저도 좋다고 봅니다.
전망 자체만으로는 좋다고 본다고 하시네요.
네. 일단 현재 암호화폐에서 저는 키포인트는 상용화라고 봐요. 어떤 분들은 아니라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상용화가 가장 키포인트고, 상용화 측면에서 과연 리플을 이길 만한 암호화폐가 있는가?
네. 네.
네.
상용화 측면에서는 베스트다.
네, 비트코인도 사실 상징성이지 상용화는 아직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리플이 그런 상용화 측면에서는 가장 있고, 물론 이더리움도 많이 쓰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리플이 분명히 기대가 되고 있고, 참 근데 주변 분들 이야기 듣고 투자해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
이건 사실 리플의 문제보다는 투자에 입문하신 방식의 문제가 있다고 지금 짚어주시고 있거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너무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 지나간 과거니까 리플은 좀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앞으로 투자하실 때는 주변 사람들은 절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laughs> 문제라기보다는. 네. 네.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뭘 투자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최대한 본인이 한번 분석을 하고 공부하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시면, 또 본인이 해서 손실이 나면은 그래도 인정할 수 있는데 이 지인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가 손실이 나면 그 지인과의 관계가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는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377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나간 건 분석하지 않겠습니다. 뭐 차트라든지 지금 상황에서는 메이저 코인은 비트코인 따라서 거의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100만 원을 이탈하고 계속 떨어진다면 리플 당연히 떨어지겠죠.
떨어지고 있죠.
네. 하지만 역시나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시장 자체가 정말 큰 폭의 하락을 하지만 않는다면은 리플은 여전히 매력도가 굉장히 높은 코인이라고 보고, 아마 추천해 주신 지인분도 나쁜 의도는 아니었고 분명히 리플 좋은 코인이고요.
네. 네. 네, 상용화 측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코인이니까요.
대신에 너무 고점에서 말씀을 주신 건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지지라인을 설정하자면은 350원을 지지라인으로 말씀드리겠고요. 350원을 종가상 이탈하면은 그때는 비중을 일단 절반 정도 축소하고 그 다음을 준비. 왜냐면 리플이 가면은 또 과거처럼 1000원 이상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현금화를 시켜서 절반 정도 시켜서 보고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설 때 다시 뭐 이게 370원이 되든 조금 손해보더라도 그때 다시 사는 게 리스크를 감소시키는 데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랑카우님 혹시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아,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좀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힘내시고요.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짠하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말랑카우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이게 파일럿일 때는 상당히 웃으면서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막상 정규 방송이 시작이 되니까 마음이 참 그렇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이 좋은 것 같아요. 지영님은 밝게, 저는 둘 다 침울하면 이거 밥 먹다 체합니다. 지금 밥 먹을 시간인데.
제가 이렇게 밝을 수 있는 이유 하나 있죠.
뭐죠?
저는 투자를 하지 않거든요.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중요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투자를 거의 안 한다고 봐야 돼요. 만약 제가 투자를 하면 중립을 못 지켜요. 만약 내가 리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방송하다 울컥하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은 팔지 마세요, 팔지 마세요. 제가 그럴 거예요. 갑니다. 근데 이게 제가 코인을 사실 나름 2017년 초부터 투자를 했고, 약간
<laughs> 생각해서.
생명의 전화.
그러니까 그 왜 <laughs> 네, 한강 온도를 체크할 때 이제 딱 직전에 전화를 걸어주시는 그런 느낌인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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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라도 힘이 되면은 저희는 할 거 다 한 겁니다.
아,
네, 사실 저희가 뭐 가격을 리플을 이렇게 쫙 끌어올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네.
그쵸. 마음만 그렇죠. 네.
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유, 정말 저는 사실 제가 이제 첫 방송을 앞두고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방송을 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laughs> 마냥 즐거울 수는 없네요. 사실 이분들한테는 진짜인 거잖아요.
네.
리얼인 거니까.
그렇죠. 네.
네. 한강,
시장이 한강, 그 밑에 저희 전화번호 적어둘까요?
코인 상담 전화번호 매주 목요일 7시. 사실 저거 좀 유효할 것 같아요. <laughs> 많은 분들이 온도를 체크한다는 게 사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말이.
그러게요.
네.
네. 아무튼 오늘 첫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많은 관심과 또 많은 전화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음 주에는 좀 더 알찬 정보와 이제 공감대로, 네.
네.
저희가.
다음 주는 좀 즐겁게 방송이 진행될 수 있게 시장이 좀 강하게 반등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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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는 묵념의 묵도 안 꺼낼 수 있도록, 네, 즐거운 방송만 할 수 있도록 이제 바라면서 저희 이번 주 이제 1화 방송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주 목요일 7시에 저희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